안녕하세요. 약초꾼 이형설입니다. 아기 고양이를 키우는 집 옆쪽에 닭장이 있는데 그곳에 청계닭과 오골계 일곱 마리가 있습니다. 하루에 닭이 알을 서너 개씩 낳는데 며칠 알을 꺼내지 않았더니 청계닭 한 마리가 알을 품었고 한참이 지난 후 병아리가 열세 마리 알에서 부화했습니다. 병아리들이 잘 크더니 요즘 날씨가 갑자기 더워져 이, 삼 일 사이에 병아리 아홉 마리가 죽어버렸고 네 마리만 남게 되었죠. 남은 병아리 네 마리도 더위를 먹었는지 잘 움직이지 못해 곧 죽을 것만 같았습니다. 그래서 시원한 집 거실로 옮겨 더위가 한풀 꺾일 때까지 보살피려 하는데 병아리를 거실에서 키운다는 것이 여간 힘든 일이 아니더군요. 거실 한쪽에 사료와 물을 주었는데 병아리들이 온 사방을 돌아다니며 똥을 싸고 사료도 흩어놓아 병아리들이 노는 자리를 따라다니며 청소하기 바쁩니다. 그래도 이 무더위에 사람도 힘이 드는데 병아리들은 얼마나 힘이 들까 하는 생각에 당분간 병아리 돌보는 일에 치중해야 할 것 같네요. 하루빨리 무더위가 한풀 꺾이길 바라봅니다.
아이고. 이리 와.
이거 이거.